하지만 남성 호르몬이라는 것 자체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호르몬입니다. 과도하게 차단할 경우에 부작용이 나타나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약을 상위 레벨에서 알도스테론하고 시너지를 막 하다 보면은 우리 몸의 밸런스가 무너질 수가 있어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남성 호르몬 차단에 의한 부작용이 더 많이 나타날 것이고, 여자분들은 생리불순이라든지 여성형 유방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이 커지는 거죠. 남자도 마찬가지죠. 여자분들은 사실 이게 큰 문제가 안 되겠지만 이게 나중에 생리불순이나 이런 호르몬 불균형으로 이어지는 거는 여, 여성분들한테 그런 문제가 있고, 오히려 남성분들이 어 여기 멍울이가 잡힌다든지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피나스테라이드 일 점 이오 밀리리터 하나로 생기는 남성 호르몬 차단의 부작용이 이게 좀 많이 나타난다. 스피로노락톤은 그 중에서 남성형 유방이 좀 더 생기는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스피로노락톤을 저희가 거의 쓸 필요가 없죠. 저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사실 써본 적도 없고. 그리고 이제 비오틴, 제가 비오틴 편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비오틴도 퀄리티에 따라서 약효가 너무 틀려요. 비오틴은 사실 이 세 가지의 강력한 엄청난 약제들에 비하면 그냥 영양제일 뿐이지만, 비오틴도 마찬가지로 부작용이 있죠. 여드름이라든지 아니면 속이 메스껍다든지, 또 뭐든 많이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간이 무조건 또 한번 해독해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떤 병원들은 이제 여기 플러스 알파로 이상한 환 같은 거 새까맣고 동그란 그 성분도 뭔지, 뭔지도 모르겠지만 이런 거를 처방해서 그냥 가면은 무조건적으로 그냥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가는데, 제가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약을 먹다가 어, 없던 부정맥이 생겨서 내과에 방문해서 했는데 혹시나 몰라서 약을 다 끊었더니 부정맥이 없어졌더라. 이걸 가서 물어봤는데 그냥 의사는 당황해 하더라. 근데 그런 분들이 심심치 않게 또 어, 뭔가 모르지만 부작용인지 뭔지 모르겠 너무 피곤하고 했는데 조합약을 끊었더니 많이 좋아졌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당연히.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인 간, 콩팥, 심장이 무리하게 부담을 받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종류든지 어떤 부작용이 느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미녹시딜 오 밀리리터를 쓰는 거는 사실 저는 많이 조합약 처방하시는 선생님들이 이거 보신다 그러면 그거라도 좀 줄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말 어, 미녹시딜은 생각보다 부작용이 많은데 보고에 따르면 저용량일 때는 괜찮다고 하는데 오 밀리그램에서는 저는 조금 불안해요. 그래서 저의 불안한 마음을 전달이 됐으면 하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조합약에 대해 설명을 드릴 부분은, 저 같은 경우는 모발의 일시적인 그런 개선보다는 우리 몸이 건강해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조합약 드시면 반드시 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권고사항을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 특히 수술하고 나서 조합약 끊으면 조합약 때문에 머리가 별로 없어 보이는 건지 수술이 안 된 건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판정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조합약을 무조건 끊는데, 끊으면 삼 개월 뒤에 와장창 그냥 엄청나게 빠집니다. 그러면 이 약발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가뜩이나 고령일 때 또 장기의 하나의 문제를 갖고 있는 이런 분들이 조합약의 효과를 보고 머리가 많이 나서 좋았다가 음, 이 약을 끊으면 와장창 빠지는 게 무서워서 이걸 계속 유지하면서 장기에 부담을 줘야 되는 건가, 그런 걸 생각해보면 고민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저의 결론은 조합약은 안 된다. 장기적인 장기 안정성을 우리가 확보해야 된다. 장기들, 아까 말씀드렸던 주요 장기들. 그래서 조합약 드시는 분들은 수술을 바로 잡지 않습니다. 조합약 끊고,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이 그래도 아기 계획이 다 종료되신 분이라면 아보다트와 미녹시딜 뭐 이 점 오 밀리그램이나 일 점 이오 밀리그램으로 낮춰서 점점점 테이퍼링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데 줄여간다는 거죠. 점점 여기서 뚝 끊어버리면 안 되고 이렇게 줄여가면서 어느 정도 머리가 빠지고 어 이제 이 약에 적응이 됐다 싶을 때 그때 이제 미녹시딜도 끊고 수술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어 물론 기존 머리의 풍성함을 조합약으로 인해서 만족도를 갖고 계셨던 분들은 수술할 때쯤 돼서 예전보다 많이 빠졌다고는 얘기하시지만 그런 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수술하고 하나라도 더 살려서 이분들한테 조합약을 끊고 나서의 장점들과 어떤 그런 부분들, 정상적인 치료, 우리가 탈모 치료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항상 비유하는 이십 대 때 시작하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마라톤과 같은 꾸준함이 탈모 치료의 가장 기본적인 컨셉이 되는데, 피나스테라이드 일 밀리그램보다 다섯 배 이상 센, 두타스테라이드보다 거의 두 배 이상 센 이거, 여기서 내성 오면은 그때는 정말 뭘 해도 안 된다는 거죠. 차근차근히 올라가야 된다. 조합약 처방이 반드시 나쁜 건 아니지만 충분히 피나스테라이드 일 밀리그램만으로도 특히 초기 M자 탈모나 이런데 이런 약 처방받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좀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뭐 오십 대, 육십 대 다 됐는데 장기가 너무 건강해서 두타스테라이드까지 오래 먹었는데도 효과가 없다, 내성이 왔다, 그러면 모르겠습니다만 그것까지는 제가 뭐라고 못할 것 같은데, 초기인데 이런 약들을 복용하면서 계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봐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조합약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렸고요. 다음 편에 또 센 얘기 하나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Mort. Never fail.